일명 윤석열, 나경원 코인, 코노코인 피해자 대표 이준입니다.
이분들 소개만 들어봐도 굉장히 좀 의미심장하죠.
코노코인 모집책들이 이런 말을 하면서 사기를 쳤어요. 이 코인은 윤석열 정부가 밀어주는 코인이다. 그리고 또 국민의힘 정부가 밀어주는 코인이다. 어떤 사람들은 이 코인 이름을 윤석열 코인, 나경원 코인 이런 식으로 하면서 코인을 팔았습니다. 이렇게 정부가 밀어주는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 손해 날 일이 없다.
자, 윤석열 NFT 22,300여 점 발행했고 MZ세대 소통 강화, 이게 3월 7일 날 나온 기사예요.
대선 전이네요.
네, 다튼 저 바로 직전입니다.
직전.
이제 NFT 이렇게 이제 발행이 됩니다. 이게 NFT예요.
나경원 보이죠? 예.
네네네. 저기 보면은 같이 사진도 찍고 뭐 파이팅도 하는 것 같고, 옆에 있는 분이 홍문종이에요. 김진태 SNS에서 본인이 직접 올린 글입니다. 이번에 김진태 특별 영상을 NFT로 발행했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구입 가능하고, 여기 NFT입니다. 김진태 NFT. 이 사건을 유야무야 묻어버리면 수조 원대 엄청난 대형 금융사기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일명 윤석열, 나경원 코인, 코노코인 피해자 대표 이준입니다.
여러분, 이분들 소개만 들어봐도 굉장히 좀 의미심장하죠. 자, 윤석열 NFT 22,300여 점 발행했고 MZ세대 소통 강화, 이게 3월 7일 날 나온 기사예요.
대선 전이네요.
네, 다튼 저 바로 직전입니다.
직전.
여기에 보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직속 기구인 미래를 여는 희망위원회는 윤 후보 이미지와 영상으로 제작한 대체 불가 토큰 NFT라고 불러요. 22,392점을 발행했다. 자, 윤 후보의 NFT는 CCCV 플랫폼에서 이날 2시 22분 발행됐다. 윤 후보 NFT 발행에는 NFT 사업체인 베오딕스가 기획 단계부터 참여했다.
베오딕스.
그리고 밑에 핵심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홍문종 미래희망위원장은 윤 후보의 주요 대선 공약이나 메시지 전달은 물론 MZ세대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NFT 출시에 대해 기대가 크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홍문종 위원장이. 그리고 이제 다음 자료 보면 이제 NFT 이렇게 이제 발행이 됩니다. 이게 NFT예요. 이게 23,922종인가?
아니 그것이 뭐냐면 22,392 그게 왜냐면 그렇죠.
22,000, 예, 1,392종. 2022년 3월 9일 대선 기호 2번.
2번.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정도 수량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coughs> 변호사님, 일단 NFT가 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이제 NFT라는 것은 뭐냐면 일종의 디지털 저작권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런 거죠. 예전에 우리가 도화지에다 그림을 그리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디지털 기술이 발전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디지털식으로 어떤 그 작품을 만들어요. 도화지에 그리는 게 아니에요. 근데 보통 디지털 영상물 같은 경우는 복제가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기가 만든 디지털 번호에다가 소위 고유 번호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복제가 안 돼요, 아예. 근데 우리 판화 있죠. 판화를 보면 판화 뭐 한 판으로 한 뭐 1000장 정도 뿌리잖아요. 그러면 그 1000장 전도가 1000장 전체가 다 그 원본이 되는 거라. 근데 마찬가지로 NFT는 뭐냐면 어떤 아까 그 윤석열이가 이렇게 어퍼컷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이런 거 하나가 소위 영상 저작물이에요. 그것을 갖다 1000개를 만들면 1000개 전체가 원본이 돼갖고 그것이 고유 번호가 부여.
하나하나당 전부 다 저작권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있죠.
예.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뭐 22,000 뭐죠?
22,392. 예,
2392종.
392죠.
예.
그것이 바로 이제 22,392개가 하나하나가 다 원본이고 원본을 갖다가 돈을 받고 판다는 거예요.
네, 이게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겁니다.
근데 그렇죠, 그렇죠. 나경원 보이죠? 예.
네네네. 저기 보면은 같이 사진도 찍고 뭐 파이팅도 하는 것 같고.
전혀 관계가 없으면 저기 와서 축사할 그런 이유가 없잖아요. 이때가 언제냐면 2021년 12월 17일이에요. 그때는 대선 선거운동 때문에 정신없을 때거든요.
네.
그 대선 선거운동 기간에 정신없을 때 저기 와서 축사한다는 것은 엄청난 어떤 관계가 없으면 저기 가지 못합니다.
네네.
근데 나경원은 2021년 12월 17일.
2021년 17일.
예.
네네네. 저희가 축사를 했다라고 한다라면 그 베오딕스 관계자와 나경원과 뭔가 굉장히 뭐 끈끈한 뭐 관계가 있을 수도 있다.
예. 그렇죠. 그 대선, 그렇죠.
그 축사까지 하고 사진도 같이 찍고, 그리고 지금 홍보 영상이 그대로 떠 있는데 거기에 나경원 얼굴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문화저널 21이라는 이 잡지 같은데 나경원 전 의원 나와 있죠. 베오딕스 딱 걸려 있죠. 자, 주 베오딕스 창립 기념식 지난 17일 오후 서울 서초구 JW 메리어트 호텔 서울에서 열렸다. 이날 국민의힘 나경원 전 의원이 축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딱 기사가 나와 있어요. 빼박이야. 단순히 참석만 한 게 아니고 창립 기념식 가서 축사까지 한 거예요. 그러면 베오딕스 관계자 아니면 베오딕스하고 나경원은 정말 정말 좀 끈끈한 관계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듭니다, 정말. 자, 더 근데 충격적인 사실이 그 윤석열 대선 후보 시절에 국힘당 윤석열 선대본부에 있었던 홍문종 전 의원, 이 사람까지 베오딕스에서 축사를 합니다.
네.
네, 나경원과 함께 옆에 있는 분이 홍문종이에요. 축사하는 분.
그러니까 확실하지 않은 회사에 대해서 이렇게 가서 유력 정치인이 갔다? 아, 뭐 자신감이 있나 보죠? 이거에 대해서? 뭐 해석이 잘 안 되는데요.
자, 김진태 SNS에서 본인이 직접 올린 글입니다. 요즘 뜨고 있는 NFT 대체 불가능 토큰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먼저 운을 띄우고, 이번에 김진태 특별 영상을 NFT로 발행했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구입 가능하고 구입 안 하고 단순 팔로우도 가능합니다. 예, 다음 거 보면 직접 이제 나와 있어요. 여기 NFT입니다. 김진태 NFT. 뭐 팔짱 끼고 뭐.
NFT가 다 고유의 이런 사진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조금씩 바뀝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1호, 2호, 3호, 4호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뭐 글씨체가 바뀌든지 어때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도요. 네.
자, 보면 이건 윤석열 NFT하고 김진태 NFT하고 좀 다른 점은, 윤석열 NFT는 윤석열 현 대통령이 알았냐 몰랐냐 그건 추후에 이제 사실관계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밑에 관계자들이나 홍문종은 확실히 알았을 거예요.
네. 네.
그런데 김진태 NFT는 김진태가 직접 본인 SNS에 홍보까지 했잖아요.
그렇죠. 그건 모를 수가 없는 거고요.
그러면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아는 거지.
그리고 또 어떻게 했냐면 그 베오딕스의 대표가 저 김진태를 찾아간 것도 있었어요, 다.
아, 그래요?
예.
아, 그 연관관계가 다 있네, 다들.
대표가 관계가 있네요?
다 있어요, 다.
서로가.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김진태 같은 경우는 뭐 베오딕스를 모를 수는 없죠.
그렇죠.
코인을 발행한 업체를 19일 고발을 하셨죠.
예.
고소도 하셨죠. 이 업체의 정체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이제 저희가 고발한 것은 베오딕스라는 회사의 대표, 부대표를 고발했어요. 그 베오딕스라는 회사는 어떤 걸 했냐면 코노코인을 갖다 운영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우리가 고발한 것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뭐냐면 코노코인 모집책들이 이런 말을 하면서 사기를 쳤어요. 첫 번째 뭐라 그랬냐면 이 코인은 윤석열 정부가 밀어주는 코인이다. 그리고 또 국민의힘 정부가 밀어주는 코인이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어떤 사람들은 이 코인 이름을 윤석열 코인, 나경원 코인 이런 식으로 하면서 코인을 팔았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이렇게 정부가 밀어주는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 손해 날 일이 없다. 그리고 또 뭐라 그랬냐면 앞으로 상장이 되는데 상장이 되면 떼돈을 벌기 때문에 빨리빨리 투자해라. 그 말에 사람들이 낚여서 많은 투자를 한 거예요. 그러다가 1년이 지나도록 결국은 제대로 이익 본 건 없고 쫄딱 망했죠.
쫄딱 망했습니까? 이익 본 것도 없고.
예, 그래서 예, 이익 본 건 당연히 없죠. 쫄딱 망했죠. 그래서
근데 그들은 이제 상장을 약속을 했잖아요. 상장은 된 겁니까, 그러면?
상장 아직까지 안 됐죠. 그리고 상장이 되려 그러면 이것이 메이저 그 상장이 그 돼야 되는데 메이저는커녕 지금 막 보니까 거의 뭐 자잘한 것에만 상장이 돼 있더라고요.
네네. 이름도 없는 그런 거래소에 상장이 됐고, 코인 가격도 지금 예상했던 가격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엄청난 손해를 봤다는 거죠.
네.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시장에서 거의 유통이 안 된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유통이 안 된다.
예, 거의 그 정도로 보시면 맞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사기 사건이 있지만 지금 나경원 의원이든 김진태 의원이든 윤석열 대통령 이름에 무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일반 국민들이 느끼는. 그러면 본인들이 이렇게까지 솔직히 나왔으면 솔직히 한마디 정도 이게 아니다 혹은 뭐 이거랑 관련 없다 뭐 어떤 내용이라도 언질해주면 지금 아까 말한 몇천 명 피해자 중에 반 이상은 지금 정신 차릴 수 있고 저희 이렇게 고통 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 대책도 없이 저 사실 김남국 코인 때 댓글 열심히 달았던 사람 중에 한 명 지금 다 지우고 싶어요. 제가 달았던 댓글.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진짜. 아무 대책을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것 같고 다 답이 없습니다 지금.
그 후에 윤석열이나 나경원이나 자기를 갖다가 들먹거리면서 사기친다는 거 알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자기가 적극적으로 항의해서 못하게 막아야죠. 그렇죠. 그걸 알면서 내비뒀다는 것도 그것도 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보면 사실상 뭐 이렇게 뭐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사기를 방조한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의심을 저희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볼 때는 물론 뭐 법적으로 사기 방조는 안 되겠지만 이게 우리가 이제 도의적으로 그 정도 같으면 사기 방조 아니냐. 옛날에 IDS 홀딩스 사건이 있었어요.
네.
이번에 왜냐하면 그때 1조 원대 사기 사건. 거기는 그 당시에 새누리당의 경대수 의원 또 변웅전 의원이 축사까지 해서 문제가 됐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물론 뭐 근데 이거는 그 경대수 변웅전이 IDS 홀딩스에서 축사한 것보다 이건 더 심각한 거예요.
대표, 부대표 어떤 사람입니까?
아, 제가 또 그 사람들의 전과를 한번 조회해봤는데 진짜 악질 범들이더구만요.
전과까지.
그 전과가. 그 대표라는 사람은 1999년에 그 당시 대우증권에서 근무했는데 같이 근무하던 그 동료 직원의 돈 10억을 갖다가 빼서 자기 무슨 사업에 투자하던 날이 걸렸어요. 그래서 구속돼 갖고 한 2개월 정도 깜빵 살다 나왔죠.
대표가?
예, 대표가. 그리고 부대표는 진짜 그거는 뭐 거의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네.
<laughs> 참 내가 말하기도 참 창피할 정도인데 지금까지 6년 동안, 뭐야, 6년 2개월이죠.
네.
6년 2개월 동안 깜빵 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아예.
그래서 그 사람이 2007년에 사기로 구속됐다가 한 2개월 살다가 2007년 12월 말 정도에 일단 집행유예로 석방돼요. 그러면 좀 자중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2009년에 납치강도 미수를 저질러요. 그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누가 청탁을 한 거예요. 어떤 사람을 납치해서 돈을 좀 받아오라고 그렇게 청탁을 시킨 거예요. 그런 청부 청탁을 받고 어떤 사업가를 납치했는데 그 납치한 사업가가 도망을 가요. 그래서 형이 어떻게 정해졌냐면 납치강도 미수예요. 만약에 그 사람한테 삥을 뜯었으면 납치강도가 되겠죠.
베오딕스 현 부대표가.
예, 그렇죠. 그래서 징역 3년 6월을 받아요.
와.
그러면 그래서 3년 6월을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보통 예전에 사기로 집행유예를 풀리고 납치강도 미수로 3년 6월 살았으면 좀 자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3년 6월을 살고 나온 다음에 또 어떤 짓을 했냐? 세상 2014년에 그때 29억 원의 사기 사건을 또 저질러요. 그래서 또 징역 2년을 또 받았어요. 이야, 참 대단하죠. 그래서 또 징역 2년을 살다 나왔어. 근데 징역 2년을 살다 나와서 2018년에 됐는데 그때 또 횡령, 1,000만 원 횡령을 해서 징역 6월을 살아요. 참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
근데 이 사람 보니까 나이도 그렇게 안 많은 것 같아요.
예, 나이 82년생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피투성이가 된 피해자들을 아직 질질질 끌고 계속해서 기망을 하고 있는 지금 베오딕스 측은 한 번 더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지만 끝까지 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피해자 여전히 속고 있는 지금 그 텔레그램 방에 계시는 피해자는 한 분이라도 제발 이 방송 보시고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시고 뭐 정말 정말 다시 원래 자리로 지금 어떤 일을 본인이 당하고 있는지 적어도 인지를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 오늘 이렇게 자리했습니다. 정말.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정부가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저 피해자분들도 꽤 계세요. 당연히 오늘 방송이 나가고 난 후에는 지금 베오딕스 측에서 이걸 또 정치적으로 어떻게 밀고 갈고 안 봐도 뻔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 SNS에도 제 정치색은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지금 이렇게 정권에서 유명한 국회의원님들, 뭐 대통령님들도 그렇고 모두가 이렇게 이걸 방치하는 것만으로 저희 같은 일반 시민들은 정말 피눈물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거에 대한 어떤 대책이 마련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간단히 정리하면
네.
지금 피해를 보신 분들이 본인 피해를 인지하지 못하는 분들도 꽤 많으시다. 그분들도 빨리 피해를 인지하셔서 함께 이 피해 구제, 이 고발 고소, 이 단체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본인 피해가 구제가 돼야지, 또 공론화가 돼야지 추가 피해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정말 울먹이면서 피토하는 또 분노의 말씀해 주셨어요.
예, 너무 참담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통령을 갖다가 빙자해서 사기치고 집권 여당 빙자해서 사기치는데 어떻게 보면 집권 여당과 현 대통령이 피해자거든요. 왜 자기가 피해보는데 나서지 않아요? 근데 자기가 피해보는데 나서지 않는데 어떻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건 진짜 이 정부와 이 정권의 엄청난 직무유기라고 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요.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민생을 갖다 살피십시오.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 지금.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공론화시켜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화답이 있기만 진심으로 바라고 또 검찰의 빠른 수사 이루어지도록 저희가 지속적으로 추가 취재해서 또 후속 보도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수백억대 코인 사기 혐의가 아닙니다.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 사건을 유야무야 묻어버리면 수조 원대 엄청난 대형 금융사기 사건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금융사기를 당한 피해자분들이 더 많이 양산이 되고 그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극단적 선택까지 되는 정말로 민생이 파괴되는 그런 국가적 재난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걸 막기 위해서라도 저희들은 끝까지 취재하겠습니다.
그 당시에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의로운 검사로 국민들도 그렇게 알고 있었죠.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조심님하고 명수하고 넘어와 우리 팀으로.
양평 쪽 종점이 변경됐던 사실이 최근 확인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주변에 김건희 여사 본인을 비롯해 김 여사의 식구들이 소유한 수천 평의 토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님 이거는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도 누님이 해명하셔야 됩니다.
내가. 아, 검사님 진짜 놀랍네.